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음, 어려운 일이다. <laughs> 강의하는 게 어려운 일이에요, 이거. 이 어려운 일, <laughs> 이거 이어가기가, 아이씨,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주 징글징글하네, 이거. 언제 끝나? 언제 끝나? <laughs> 힘들어. 아, 힘들어. 그만하고 싶어, 그냥 아주 그냥. 아이고, 힘들어. 자, 무엇이냐, 백낙천 백거이. 음, 뭐냐. 자, 백낙천 이야기가 유명하죠. 백거이는 자는 낙천이요, 호는 치음선생, 그는 향산거사. 향산에서 있었다 그래서 또 향산거사라고 한답니다. 이백은, 이백, 두보, 백낙천, 백거이 다 유명한 사람들이죠. 어, 시인들. 이백은 두보와 더불어, 그러니까 음, 이두한백, 어, 그로 병, 병칭되는 당나라 중대의 대표적인 에, 그 뭐더라, 정치가 시인이야. 두보, 두보는 시성이라 그러고, 어, 이 이백은 시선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더 세. 대표적인 작품으로 장한가와 비파행이 유행하더라. 백낙천도 향산거사락에서 유명하죠. 조도림 나오네. 도림, 조도림 선사는 달리 작소도림 선세라, 선사라고도 선사라고 부르네. 글쎄, 그냥 선사라고 해. 당대의 경상도음 선사의 법을 이었고 성은 번씨이며 항주 부양 사람이다. 이어지는 내용 역시 경허의 결사의지를 담고 있는, 경책하고 있는 내용이니 경허는 다시 이르기를, 아이고 뭐 나오냐 또, oh my god. 아, 우리 경허선사, 우리 경허선사 아무래도 너무 유식한 분이라 이게 우리가 좀 힘들죠. 아유, 한 번 또 잔뜩 쏟아놓으셨어요. 희자신 허부여취 말장색 불정여 분마요 참유여초로 숙멸여 풍등과 백천옹저로구나. 류구공불정이니 기추악 야 기무상야 유여시지가 외가염야이고 이침취어 어, 무명침주로구나.
표고 어시 경풍파 절절연용 진백반정신 양성원겁 건우이종 불성찰 피부로다. 불성찰 비부로다. 성찰하지 않는 것이 비부가 뭐예요? 슬프고 슬프도다겠죠. 음, 자, 또 뭐라고 써있냐? 슬프다. 이 몸이 허망하기가 물거품 같아서. 그렇죠. 그래서 이게 잘 써죠. 저번에는 또 물거품과 이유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물거품 같다 그랬죠. 건강한 청년기가 머물지 않음이 달리는 말과 같더라. 이 경허선사가 이 동수정의 계사문을 한 이유 중에 뭐랬어요? 인간의 생명이 어, 뭐더라? 유한하다기 때문에 이거를 결사를 한다고 말씀하셨었죠. 그것처럼 우리, 우리 몸은 가. 언제 가? 몰라. 내일 모레 가. 좀 멀리 가. 경허선사도 좀 멀리 가신다 그랬죠. 달리는 말과 같으며 잠깐 있다가 사라짐이 뭐와 같으라. 풀끝에 이슬 같도다. 금방 꺼져버림이 바람 앞에 등불 같도다. 온갖 더러운 피고름을 싸가지고 있으며 아홉 구멍으로 부정한 물이 흐르나니 그 추악함과 덧없음이 이와 같으니 가히 두렵고 실증날 일이거늘 무명의 독한 술, 아까 있죠 짐새, 무명의 독한 술. 이 무명이 한마디로 말하면 무명행식, 응? 그죠? 그러니까 무명으로 인해서 모든 게 일어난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독한 술에 취해서 뭐 분별식심의 풍파에 흔들려서 oh my god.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무명에서 비롯된 그거를 독한 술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분별하는 거. 이 분별심 때문에 우리가 이 중도를 들어오지 못하죠. 이 분별식심의 풍파에 흔들려서 몰래 온갖 정신을 다 써가며, 예, 재밌죠? 몰래. 경허선사가 <laughs> 인간의 심리를 너무 잘 알아요. 인간들이 몰래 몰래 써요. 쓰지 말라고 해도. 몰래 온갖 정신을 다 써가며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뭐 죄업을 빚어왔어, 빚어왔어. 그냥 지 스스로가 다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 저도 가만히 보면 그래요. 내가 이 금생에 무슨 죄를 졌는데 나는 죄짐 없어. 죄짐 막 있는 것 같아. 어디서 기어들어오는 것들인지 그냥 전부 다 그냥 아주 그냥 이 그냥 여기저기서 그냥 막 기어들어와요. 그러니까 전생에 내가 그렇게 살았겠지. 그래서 이제 그럴 때 무슨 생각하랬죠? 어? 달마대사의 이거 사행론. 어? 사행론 뭐? 어? 제일 중요한 거. 보원행. 보원행 원수를 갚지 말라. 그 다음에 수연행 인연 따라 살아라. 무소구행 바라는 것이 없게 하라. 칭법행 부처님의 법대로 살아라. 끝! 요렇게만 하면 돼. 이입사행론. 이입사행론이 도에 이르는 길이라 그랬죠. 그래서 온갖 정신을 다 써가며 오랜 세월을 죄업을 빚어오면서 마침내 반성하지 않아 이 인간이. 나는 반성하거든요 지금. <laughs> 내가 살다 살다가 큰 소리 뻥뻥 치며 살았는데 이게 살고 보니까 반성해야 될 것 같아요. 반성해야 돼. 왜냐하면 뭔가가 기어들어. 만약에 그 자들이 내가 전생에 업이 아닌데 금생에 했다. 그럼 그 자들이 알아서 내 생에 받겠지 뭘. 거기까지는 나는 간섭하고 싶지는 않고 어쨌든 그냥 항상 내가 잘못한 일이 없는가라는 반성을 하고 살아요. 항상 반성문 써. 좋은 말로 할 때. 마침내 반성하지 않나니 슬프고 슬픈 일이로다. 우리 경허선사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슬프다 이 몸은 허망하기가 물거품 같아서 건장한 청년기가 오래 머물러? 절대 머물지 않아요. 뭐가 달리는 말이 휙 지나가는 것 같아요. 문, 언, 먼 틈으로. 문틈으로 달리는 말이 지나가는 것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아니 문틈이 잠깐 있는데 뭐가 휙 지나갔어. 그게 천리마인지 알아 몰라? 모르죠. 천리마가 문틈으로 휙 지나가는 것처럼 우리의 세월이 그렇게 빠르더라라고 경허선사가 지난번에 쓰셨죠. 어. 그리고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게 뭐 같더라. 풀리 끝에. 풀리 끝에 달려있는 작은 이슬방울들. 그죠? <clears throat> 풀끝에 이슬 갖고 금방 꺼져버림이 바람 앞에 등불이로다 풍전동화. 예, 내용은 경허가 경허집에 참선곡에서도 막 엄청 쓰죠. 참선곡, 참선곡, 참선곡. 참선곡도 내내 천구백삼 년에 쓰시고, 예, 이 결동수정에 이거 더 먼저 써요. 참선곡 초반에서도 이미 다 말하고 있죠. 어떻게 뭐라고 말하는가 한번 참선곡 한번 볼까요? 참선곡. 아, 이건 이건 천구백삼 년 작품, 그죠? 후련히 생각하니 도시몽중이로다. 도대체가 꿈속 같다 이런 얘기죠. 천만고 영웅 호걸 북망산 무덤이요. 여러분도 북망산 무덤이죠. 부귀문장 쓸데없다 황천객을 면할 수냐. 황천객 못 면하지. 오라 나의 몸이 풀끝에 이슬이요 바람 속에 등불이라. 그렇죠. 그래서 이게 참선곡에 이미 다 경서가 쓰고 계세요. 그래서 그러나 육체의 그 추악감과 덧없음이 이와 같으니 어리석은 중생들은 무명의 독한 소리 치어서 그냥 찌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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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별심식에 풍파에 흔들려서 온갖 정신이 다 써가며 오랜 세월을 제업을 빚어오면서도 마침내 절대 반성하지 않아요. 근데 반성하는 이가 못 봤다니까. 근데 인간이 너무나 좀 악독한 것 같아. 어떡하냐. 그 악업을 어떻게. 경허는 슬퍼하고 있는 것이다. 취말은 부처 죽다 내려가는 풀과 같은 것이로서 취말 물결 따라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리고 하는 모양이 허망한 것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경허는 다시 이르기를. 아니, 또 일러? 어이구 또 나오네.
아유, 우리 경허선사 그래도 그냥 자세히 안 하니까 좋잖아요. 아, 석가불, 내가 석가불, 아, 석가불 민지련지하고 용신지방 편지역이며 장삼 교망 록 인천 어이 말후 이 정법안장 열반묘심 부촉 가엽, 가엽인데 가섭이에요. 가섭존자이. 어. 가섭존자 전전상수 지 달마, 달마조사에 이르러 레 당토하니 화유 군생이 이 현풍대진이로다 이런 얘기요. 달마대사가 이제 선법을 정해서 선법을 가지고 오는 그런 얘기겠죠. 우리 석가 부처님께서 민망하고 가엽게 여겨 뭐를 중생들을 그냥 아주 그냥 찌들찌들찌들 그냥 죄업의 술독에 빠져가지고 아주 그냥 몰래 몰래 그 업을 짓는 그런 거를 보면서 부처님이 민망하고 가엽게 여겨서 신통과 지혜와 방편, oh my god, 우리, 우리 부처님이죠. 신통력도 있죠. 지혜도 있고 방편을 써서 삼교의 그물을 펴서 인천의 고기를 건지다가 마지막에 정법안장과 열반묘심을 가섭존자에게 부촉했죠. 어, 그래서 뭐야, 어, 부촉하사 서로 전하고 이어받아. 이걸 말이야. 어? 전등, 전등, 전전 등등이죠. 등등 상소 이어받아서 어디까지 오셔요? 경허 달마대사가 이십팔 조죠. 달마조사에 이르러 당나라에 와서 중생을 교화하여 현풍을 크게 떨친 이 현풍이, 현풍이 뭐예요? 현문이에요. 선문, 선풍, 선풍, 현풍, 그죠? 그래서 선풍을 크게 떨쳤어요. 누가? 달마대사가 오셔갖고 그냥 다 뒤집어 놓지요. 음. 이천오백 년 전 석가모니의 가르침으로 삼교는 뭐예요? 석가 부처님께서 교회의 가르침으로 그 구분에는 특히 중국에서 많이 이루어졌더라 이런 말이죠. 삼교가 뭐죠? 점교, 돈교, 부정교 아시나요? 점교는 점차 깨닫는 거, 돈교는 단박에 깨달아. 그 다음에 부정교는 정하지 못해. 그래서 이 삼교인데 이게 내내 교종이에요. 교, 교. 선이 아니죠. 그중 중국의 제나라 이후에 강남 지방에서는 점교, 돈교, 부정교에 구분했으며 이를 남중의 삼교라고 한다. 삼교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셋으로 구분한 것으로 그 구분에는 여러 사람의 것이 있는데 그것은 특히 중국에서 많이 이루어졌더라. 중국의 제나라 이후 강남 지방에서는 점교, 돈교, 부정교로 구분을 했다 이런 얘기죠. 이를 남중의 삼교라고 하고 중국의 남북조 시대에는 광통은 어 뭐지? 점교, 돈교, 원교로 나누었으니 또 중국 남산의 율종 있죠. 율종에서는 성공교, 상공교, 유식원교 이렇게 해서 또 걔네는 남산의 삼교라고 했다 말이지. 또 중국에 가면 법상종 있죠. 법상종은 유교, 공교, 중도교.
의 삼시교 구분도 이 삼교의 한 종류라고 했고, 그것은 부처님께서 중생을 민망하고 가엽게 여겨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뭐 삼교가 여러 가지로 분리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예요. 신통과 지혜와 방편의 힘을 써 신통 지혜 방편 그래서 삼교의 그물을 펴서 인천의 고기를 건졌어요. 마지막에는 정법안장과 열반무심을 누구에게? 마하가섭에게 주시는 거야. 하고 거기서부터 마하가섭부터 시작돼갖고 이십팔 조가 오죠. 우측하사 서로 법을 전하고 이어받아서 달마조사에 이르러 당나라에 와서는 중생을 교화하여 현풍을 크게 떨쳤다. 이것을 선이라는 하고 경허는 선승에서 선의 기틀을 설하고 있는 거죠. 경허선은 대선승이에요. 경허는 다시 이르기를, oh my god 또 나오네. <laughs> 자, 기, 왈, 어, 그, 그 선, 선의 기틀이 뭐냐면 불립문자다, 그죠? 그것은 다시 말하면 불립문자, 직지인심, 견성성불 단어잖아. 견성성불자니라. 시도지 강령이고 야 강령야고 기왈 외식재연하며 내심무천. 이게 불교의 기본이죠. 기가 막히죠. 외식재연, 내심무천. 뭐야? 안으로는 모든 걸 쉬고, 어, 바깥으로는 모든 거를, 모든 인연을 끊고, 바깥으로는 모든 인연을 끊고 안으로는 무연, 무천, 아주 어, 무심해라 이런 얘기죠. 심려 장벽같이 하니 가히 입도자로다. 시도지 직절야기 왈 관심일법 나오죠. 어, 뭐 관심일법 총섭제일 그죠? 총섭제행. 관심일법, 마음속에 한 법이 관하는 것이 총섭, 모든 걸 포섭해, 재행을 포섭한다 이런 말이야. 어? 종속재행자니라. 시도 어, 뭐더라? 본지, 본지체야라. 지본체야라. 지본체죠. 그것이 본체다 이런 얘기야. 아, 그래서 이제 지금 어, 뭐지? 점점 점점 뭘로 들어오고 있어요. 처음에는 막 교를 막 열반 열반 뭐 뭐지? 어, 그 열반경, 뭐, 뭐 법화경, 화엄경 매 하다가 이제 지금은 점점점 좁혀가지고 달마대사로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관심일법 총섭제행이 겨우 겨우 이제 여기에 당도했어요. 예, 근데 경허사의 속셈이 다 그래요. 처음에는 막 여러 법 막 얘기하고 막 하다가 결국에는 뭐 선, 선, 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선이 뭐냐? 다 나왔어. 여기서 또 우리가 또 건져가야죠. 어, 뭘 건져가? 하나 건져야지. 이 선의 핵심, 그러니까 선의 엑기스가 지금 여기 들어오고 있잖아요. 지금 이거를 또 잘 살펴야죠. 자, 또 갑니다. 이른바 문자를 세우지 않고 불립 문자 뭐냐? 그러니까 선은 문자가 필요 없다는 거죠. 시부렁대고 이것저것 필요 없고 그냥 단순간에 뭐예요? 직지인심. 바로 마음자리를 살펴 들어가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바로 가리켜 직지인심. 그 다음 뭐예요?
직지인심, 견성성불, 어, 견성, 자성자리를 보아서 부처를 이룬다. 나오죠? 불립문자, 직지인심, 견성성불. 요게 우리의 그 교, 어, 선종의 강령이죠. 어, 우리 조계종의 강령도 직지, 물림문자, 직지인심, 견성성불이에요. 도의 강령을 보이며 이른바 밖으로 모두 이거 외식재연, 음, 아까 했죠? 어, 밖으로 모든 인연을 쉬고 안으로는 헐떡거림이여 마음이 없어서 마음이 담벽과 같아야 가히 도에 들어간다 했어요. 외식재연, 내심, 어, 힘들어. 음, 아, 또 하나 더 남았는데. 담벽과 같아야 가히 돌아간다. 외식 재연 내심무천, 에, 심려, 어, 심려 단벽, 어, 가히 입도라고 하죠. 그러니까 마음을 하면 도의 지름길, 도지 직절, 직제를 보이며 이른바 마음을 관하는 한법이 모든 행을 포섭한다. 외식재연 아까 했죠? 관심인법 총섭재행. 그래서 마음을 관하는 한법이 모든 행을 다 포함한다 이런 얘기죠. 하면 도의 본체야. 그거는 도의 본질, 본체를 말함이고, 그리하여 이른바 선이라 하면 문제를 세우지 않고 사람의 마음을 가리켜서 세성자를 보아 부처를 이룬다라고 한 것이고, 어, 하면 도의 강령을 내보이는 거고, 이른바 밖으로 보던 인연을 쉬고 안으로 헐떡거리며 하면서 마음이 담벽 같아야 돌아간다는 것은 도의 지름길을 보이는 거야. 경절문이죠. 어, 직절문. 그래서 경절문이 뭐더라? 외식재연, 내심무천. 아시겠죠? 음. 그 다음에 라고 내심무천하고 이것을 있다. 이른바 마음을 관하는 한법이 모든 행을 포섭한다라고 하면 도의 본체더라 이 말이야. 이게 본체야. 도의 강령은 아까 강령이 있었죠? 이거는 도의 본체야. 라고 선지식께는 선의 본질을 설하고 있더라. 경허는 다시 이르기를 다시 이르기를 기왈 관시 편법계여 착야 불용 침자니 시도지 대용년이라 기왈 삼배의여하니 인가 득수자요 시도지 연원냐고 자여재불 조백천 방편 계시순순 정령 지도 만렵중생 치수행정론이라.
이른바 저, 여기가 잘 또 읽어야 돼. 자, 이거는 이제 주로 뭐냐면은 이제 그 달마대사 얘기예요. 지금 거기가 너그러울 때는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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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너그러울 때는 태평양 한바다인데 마음이 좁을 때는 바늘구멍도 용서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게 마음의 작용이에요. 신기하죠? 자, 너그러울 때는 법계를 다 두루하고도 남을 정도로 법계가 작아. 오히려 내가 널 너그러울 때는, 좁을 때는 바늘구멍도 용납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지. 이게 뭐야? 이게 도의 큰 작용을 보이는 거예요. 도라는 것은 클 때는 태평양 한바다, 또 법계를 두루하고도 작아. 작을 때는 바늘구멍도 안 돼. 이게 도의 큰 작용을 보인 거예요. 이른바 세 번째라고 제자리에 서자 인가하기를 너는 나의 골수를 얻다. 이게 누구죠 이거? 해가지, 해가. 해가. 그죠? 뭐 골수를 얻었다, 뭐 얻었다, 피를 얻었다, 살을 얻었다, 뭘 얻었다 했잖아요. <laughs> 그게 이게 지금 세 번 절하라는 지금뿐이 안 했어. 근데 나의 골수를 얻었도다 해서 도의 연원을 보이는 거예요. 연원이 여기로 이어진다는 얘기죠. 연원이 어디로 가? 해가로 갔어요. 해가. 그의 나머지의 모든 불조들로부터 백천 방편도 모두 간절하고 진실한 지도이며, 다 방편도 간절하다 이 말이야. 만렵 중생들의 수행의 바른 길이도다 이런 얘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지금 도의 연원을 따져주고 계셔요. 경허는 이르기를 붓다의 정법안장과 열반묘심을 가섭존자에게 부착하사 서로 전하여 이어받아서 달마조사에 이르러서는 당나라에서 중생을 교회해서 현풍을 크게 털졌어요. 누가? 현풍, 현풍. 이른바 벌림문자 직지인심 현성성불 하면 도의 강령을 보이며 외식재연, 내심무천, 심해장법, 가위입도, 이것은 도의 뭐를 보여? 직절을 보이며 직, 직절문이면 경절문, 직절문, 경절문, 바로 지름길로 가는 거, 지름길 경자죠? 이거 직접 가는 거. 그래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도의 그 뭐야, 본체는 뭐랬어? 본체, 강령 뭐 다 하죠. 어. 관심일법, 청석재행, 이것은 도의 본체를 보이는 거고, 이른바 관시편법, 계, 음, 관시편법, 계, 착야, 불용, 용침은 도의 큰 작용을 보이는 거다. 이랬죠 아까. 이른바 세 번째라고 세 자리에 서자 인가하기를 더는 나의 골수를 얻었다 하면 도의 연원을 보이는 거고, 라고 설하여 경허의 의지처는 어디에 있어요? 골수에 있는 거죠. 즉 순순, 순순이 뭐예요? 같은 말을 지루하게 되풀이하는 모양을 순순이라고 그래요. 순순. 아시겠죠? 또 말하고 또 말하고 또 말하고 또 말하고. 그래서 음, 한 말을 대고 되는 모양새를 말하매니 장황하게는 번거롭고 지루하게 되풀이하고 있음을 말하매니 선문염성 고치계 이백이십사에 달마대사가 제자들에게 말했다. 때가 다 되었다. 내가 이제 갈 때가 됐어요. 그대들은 제각기 어떤 말을 한 번씩 말해봐라. 도부가 도부가 제일 먼저 했죠? 도부가 말했어요. 제가 보기에는 문자에 집착하지 않고 문자를 여의지 않음으로써 도를 삼가는 것이다. 이거는 그냥 기초 초짜가는 말이죠. 하니까 달마가 뭐래요? 너는 나의 뭘 얻었다?
뭘 얻었다고 하죠? 너는 나의 가죽을 거짓말을 알고 있구나 라고 해서 도부는 탈락. 그래도 가죽이라도 얻었으니 어디야. 응? 어, 분리문자 경선성불. 그 다음에 총지비구니가 말하죠. 총지비구니가 말했다. 진리는 불국터를 잠시 보는 것입니다. 뭔 소리라는 건지 한 번은 볼 수 있어도 두 번 다시 볼 수 없습니다. 탈락. 어, 제가 보기에는 아란이 번뇌가 없는 불국터를 보는 것 같아서 한 번 보고는 다시 보지 않습니다. 라고 달마가 말하기를 그대에게는 나의 살을 얻었느니라 라고 해서 말했다. 도육이 대답했다. 이제 아까 어, 처음에 뭐지? 처음에 누구야? 도부, 도부, 총지, 도육. 이렇게 됐죠? 어. 근데 갈수록 좀 세죠? 갈수록 좀 세죠. 왜? 앞에서 하는 것들 보니까 너무 탈락이라 이제 뒤로 갈수록 좀 세죠. <laughs> 뭐라 그래요? 사대가 본래 봉하고, 아이, 또 공 얘기 나와야죠. 그지? 오온이 있지 않다. 그죠? 오온이 본래 공연, 조견, 오온, 개공토. 아시겠죠? 있지 않으니 제가 보는 바로는 하나도 마음에 둘 것이 없습니다. 얻을 것이 없습니다. 라고 하니까 달마가 말하기를 그대는 나의 뼈를 얻었느니라 라고 하였고 마지막으로 해가가 나서서 세 번째라고 제자리에 앉아서 이까 달마사람에게 넌 나의 골수를 얻었느니라 라고 해서 경허는 다시 이르기를 골수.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뭐예요? 가죽, 도부, 그죠? 그 다음에 총지비군이 살, 그죠? 그 다음에 얘, 어? 누구지? 얘 누구지? 도. 얘도 도지? 도육. 도육은 뼈를 얻었어요. 도육은 뼈를 얻었고, 네 번째 해가는 골수를 얻었고, 됐죠? 그 다음에 또 경허가 또 얘기를 해요. 자, 혹자왈, 혹자가 말하기를 영산회상 불거여마, 영산회상 거여마죠? 백만대중 개망조 유, 유 가엽존자, 가섭존자죠. 일인령 해 미소이다. 만렵중생 불능 량기 기소하니 개왈 참심조정이요 시기유성이라 공질이제 여차사설하니 불가로다. 매거 차게 생무해묵하니 우 또 불참명안해서 종장이 치등여차로 하니 로망 미족 위 괴하로구나. 로망 나죠. 로망 로망. 혹자가 이르기를 Oh my God. 혹자가 이르기를 영산에서 모임에서 영산회상 영산회상 거여마 아시죠? 부처님께서 꽃을 들어 보이자 백만 대중들은 모두 몸두가를 불러서 어리둥절했어요. 그죠? 부처님이 꽃을 드시지? 이렇게 했는데 오직 가섭존자만이 한 사람만이 부처님의 뜻을 알아차리고 빙그레 웃었다. 그런데 이 말세의 중생들은 그 근기가 작음을 자기가 근기가 작아서 못 본 거를 헤아리지 못하고 한마디로 다 모두 말하기를 뭐라 그래요. 조사의 뜰을 찾아 참견했다고 하니 그게 조사의 뜰이냐 이런 말이야. 어? 이것이 어째 성공의 이치가 있, 있겠는가. 성공, 공성이죠. 공성의 이치를 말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사설은 모두 다 이르, 다 들 수가 없다. 이것은 살아서는 지혜의 안목이 없고 또 눈이 밝은 종장을 참견하지 못해서 그러니까 이제 이 우리가 살아생전에는 지혜의 안목이 없지, 없고 또 눈이 밝은 종장, 종장 왜 선지식을 우리가 못 만나 참견하지 못해서 이와 같은 로망, 로망이라는 것은 잘못된 거, 헛된 거, 그러니까 어, 비참한 이런 것을 얻게 되었다. 그래서 좋기 괴이할 만한 일이 되지 못한다 말이에요. 아주 기, 기이한 일이 못 된다는 얘기죠. 그런 경우가 많이 있더라. 그래서 별 괴이할 만한 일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세요. 경허는 이르기를 붓다의 버 염화시중이죠. 염화시 영산회상 거염화 놓고 조사의 뜰을 찾았노라고. 그 영산회상 거염화를 보고 그게 조사의 뜰이라고 하는 삿된 말들은 그들은 뭐더라? 지혜의 눈이 없는 자다. 그리고 눈 밝은 종장도 만나지 못했다. 종장이 누구죠? 선지식을 못 만나면서 괜히 영산회상 거염화 뭐 음, 사라쌍수 광실상부 이거 하죠. 예, 엉터리다 이런 얘기. 만약 이와 같이 생각해버리고 그 잘못됨을 반성하지 않으면 걔는 어리석은 행동이다 이런 얘기예요. 절대 깨치지 못해요. 어. 돈은 돈은 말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많이 아는 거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시죠? 어떻게 알아? 많이 알려고 하는 시간에 또 어? 어리석음을 생각하는 시간에 그냥 마음자리 찾아. 어떻게? 화두 붙들고 앉아. 그냥 화두를 있어야 돼요. 화두를 봐야, 화두를 참견해야 우리의 희망이 보인다 이런 얘기죠. 화두가, 화두를 왜 참견하죠? 와이야 와이. 대의단. 대신심, 대분심, 대의단. 아시죠? 이거 모르면 안 되죠. 대신심, 대분심, 대의단. 어떻게? 순서대로. 대신심. 예, 기어코 내가 도를 이루겠다는 걸 부처님 앞에서 맹세를 하세요. 그리고 부처님한테 몸을 내놔. 이 신심이 중요해. 그 다음 대분심. 아, 나는 왜 도를 못 깨달지? 다 깨달았는데 앞에 역대 조사가 다 있었는데 뭐냐, 나도 꽤 잘났다. 근데 내가 왜 안 되나? 나는 이렇게 멍텅거린가? 라는 생각이 분심이고 대의단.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고쳐먹고 화두를 잡는데 그 화두가 의심이 큰 화두를 잡아야 한다. 물론 선지식이 계시면은 최고죠. 선지식이 안 계세요 지금. 선지식 어디 갔대요? 안 계셔. 그러니까 딸로 뭐 기대할 것도 없어요. 선지식이 하는 사람들 그자들 선지식 아니에요. 원 열 명 백 명 들어봐야 이게 뭔 소리를 하는 건지. 아이고 참 미치게. 요즘에 또 특히 새벽에 좀 문제가 있더만. 제가 새벽에 좀 일어나니까 어쩌다가 이제 또 부처님 또 인사라도 하려고 불교티비 불교신문 이렇게 불교 방송에 틀어보면 요상 개상 아이고 어떻게 하냐 나도 몰라. 그래서 뭐라고 하면 경허선사가 하는 말이에요. 그리고 대개 부처님이 법을 전하실 때는 뭐래요? 가섭 한 사람에게 전한 것은 왜 부처님이 꼭 내가 나의 법을 마하가섭에게 부족하나라 했을까요? 하늘에 해가 두 개 없듯이 그냥 이어내려가는 법맥이라는 거예요. 즉 뭐냐면 우리 경허선사도 만공스님, 수월스님, 혜월스님이 있는데 이 세 명이 도를 못 깨달았냐? 그게 아니고 그 법을 잇기 위해서 그냥 혜월에게 법을 준 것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알아야지. 그렇다고 혜월 스님만 깨치고 만공 스님 못 깨쳤냐고? 내가 보기에는 만공 스님이 아니요. 어찌됐건 만공 스님도 깨치셨고 우리 수월 스님도 깨치셨고 혜월 스님도 깨치셨고, 근데 굳이 그 법을 그냥 해, 혜월에게 경허선사가 있고 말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고 만공 스님이 섭섭해했냐? 아니죠. 개가 다르죠. 그죠? 가섭 한 사람에게 전한 것은 부처님이 열반하신 뒤에 한 사람을 내세워 일대 교주, 이대 교주 이렇게 교주를 삼으려고 그냥 법맥상 이어가는 것 뿐이에요. 그거는 여기 써있네. 마치 하늘에는 해가 둘이 없고 나라에는 임금이 둘이 있으면 큰일 나게 칼부림나? 이 두 임금이 없는 것과 같은 것이지 어, 마가섭 한 사람밖에는 득도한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왜? 거기 써있잖아요. 뭐래죠? 천이백오십 인 아라인이 한꺼번에 깨달았고 이천오백 아라인이 한꺼번에 했다. 그게 그 말이야. 그래서 딱 마가섭에게 준 거는 그냥 법의 연원을 잇기 한 것뿐이에요. 일대 교주로 삼으려고 한 거다. 이어서 말씀하시죠. 음. 는 도의 연원에 대해서 일대 교주하는 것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다. 경허는 다시 이르기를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이제 한 개 남았다. 힘들다.